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추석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아시다시피 추석특집 종목진단 칠십 개가 넘는 기업의 진단 중 세 번째 영상입니다. 종목 개수가 적지 않아서 중요한 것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본인이 필요한 종목에 해당하는 부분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영상 아래 댓글에 해당하는 종목의 시간대를 적어 두었습니다. 고정 댓글로 해 놓았다는 거죠. 종목명 앞에 있는 숫자, 시간을 클릭하시면 그 시간대 종목으로 이동되니까 꼭 활용하셔서 효율적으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에이스테크입니다. 누가 뭐래도 파이브지 대장주입니다. 딱 차트만 그냥 잠깐 딱 봐도 아, 차트 참 깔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흐름입니다. 삼 분기 실적 양호할 전망인데요. 알에프 부품, 기지국 안테나, 라디오 시스템 등 여러 사업부의 실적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경쟁력으로는 메이저 업체인 에릭슨의 점유율이 필터 기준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 또 삼성전자향 파이브지향 안테나 필터 점유율이 약 육십 퍼센트에 달하고 수익 구조가 모듈 제품 중심으로 변화될 것으로 전망되는 점을 보면 이제 수익성 개선도 기대가 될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음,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물려도 대장주의 물리라는 말이 있듯이 대장주로의 접근은 유효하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이 년간 성장폭이 매우 클 것으로 전망되는데 미리 땡겨서 상승한 부분이 있었던 것은 인정해야죠. 월봉을 보시면 팔월 월봉, 팔월 장대양봉, 네, 팔월 장대양봉 이 센터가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 일봉으로 돌아와서 봐도 월봉에서 중요한 가격권에서는 물론 육십일선도 있었지만 일단 지켜내려는, 지켜지려는 네, 모습이 나오는 점은 다행이라 보입니다. 앞으로도 향후에도 이만 오천 원 전후는 단기적으로 잘 지켜줘야겠고, 증권사의 목표가라는 것이 최근에 보니까 목표가 사만 원 제시한 곳도 있더라고요. 사만 원을 제시한 곳이 나올 정도인데 지금 수익 중이시던 손실 중이시던 몰빵하지 않고 적정한 비중으로 긴 호흡에서 접근하시려고 하면 뭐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약 일 년 정도의 흐름을 보시는데요. 코스모 신소재 기대감이 있죠. 하이니켈 양극재 전용 생산시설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고 생산 능력을 올해 일억 톤에서 내년 이억 톤 규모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하이니켈 양극재 제품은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될 예정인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십삼 퍼센트, 팔십 퍼센트대가 아니고 구십삼 퍼센트의 니켈 양극재 제품도 개발할 계획 등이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차전지 관련 주도주에 속하지 않는 것이 좀 아쉽죠. 이 분기 흑자 전환했고 향후 모멘텀을 고려하면 최근 저점이 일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이하였는데 최근 저점에 대한 하방 경직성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비중만 크지 않다면 긴 호흡으로 접근해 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기간을 이렇게 좀 넓게 한 일 년치 흐름만 보는 게 아니고요. 한번 사 년치, 오 년치 흐름을 봤을 때 올해 이때 터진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난 오월달 네, 이평선들이 모아져가는, 모여져가는, 또 일부 또 수렴해 있는 상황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것만을 보더라도 좀 중기적으로 좀 관심이 필요한 상황이긴 했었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세 번째 기업은 종근당 바이오입니다. 종근당 바이오 어떻죠? 종근당 바이오의 최대 주주인 종근당 홀딩스, 그리고 종근당, 이렇게 세 개의 기업이 최근 고점이, 세 개 기업 모두 최근 고점이 팔월 오일이었어요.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 이유는 뭐였죠? 코로나십구 치료 물질인 나파모스타트의 임상이 있었고 확진자 세 명 모두 완치가 됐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 급등했었습니다. 근데 그때가 고점이었다는 거죠. 국내에서 나파모스타트 관련 임상을 진행하는 업체는 손에 꼽혀요. 종근당 바이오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손에 꼽혀요. 근데 그중 임상 이상을 승인받은 업체는 종근당이 유일하고 치료 효과가 확인되면 긴급사용 승인을 요청할 계획 등은 긍정적으로 보이지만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요. 어떻죠? 빨강색은 기관 누적 순매매, 파랑색은 외국인 보유율.
정확히 급등했을 때부터 기관과 외국인이 그냥 손에 손잡고 모두 매도세에 앞장섰습니다. 이게 수급적으로는 부담이 됐었었고요. 일봉, 주봉, 월봉을 보면 최근 저점에 대한 하방 경직성은 기대해 볼 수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일봉 이렇고요. 주봉 이십 주 엠에이, 월봉 오 엠에이. 일봉에서 봤을 때 최근 저점이 주봉과 월봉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곳에서 반등이 나온 거죠. 뭐 반등이 큰 건 아니지만 혹시 고점에서 물리신 분께서 물타기를 해보실 수는 있, 있겠지만 나파모스타트에 대한 기대감을 낮추고 대응하셨으면 합니다. 비중이 커지면요, 불안한 마음이 더 커질 수도 있고요. 한편으로 주가가 또 상승하면 아, 잘 샀다, 욕심도 더 커질 수 있어요. 본업에서 플러스 알파로 생각하셔야지, 나파모스타트 스타트의 그 임상 결과가 좋았을 때가 고점이었어요. 이런 점, 이런 점까지 감안하면 나파모스타트의 비중을 크게 두신다면 주가가 상승해도 유연하게 대응이 어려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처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기업은 CJENM입니다. CJENM이 보유하고 있는 넷마블의 지분가치, 스튜디오 드래곤의 지분가치, 자사주 등을 합치면 현재 CJENM 시가총액이 삼조 천억 정도 되는데 지분가치가 CJENM 시가총액을 넘어서요. 이는 무슨 말이죠? 주가가 상승할 모멘텀이 부각받으면, 생기다 보면 보다 편안하게 탄탄하게 상승할 수 있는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평가 매력에 부각받을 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삼 분기 실적의 경우 코로나십구 재확산에도 불구하고 커머스 부분의 지속적인 선전과 디지털 사업 확대 영향으로 부정적 영향 최소화할 가능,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흐름과 수급을 보시면 거래량 아래 파랑색의 외국인 보유율이에요. 외국인이 오월 중순부터 꾸준히 지분을 늘리고 있죠. 긍정적으로 보이고, 또 시월 말부터는 백신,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관련 소식도 들려올 텐데 이와 같은 소식들이 CJENM에 있어서 긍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갖습니다. 만약 조정이 나오더라도 최근 저점을 지켜주면서 움직여준다면 보다 견조한 흐름이 예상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아마 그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일진머티리얼즈 회사 좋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빠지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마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꽤 되지 않으실까. 특히 뭐 칠, 팔월 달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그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 삼 분기부터는 말레이시아 라인 안정화에 따른 이익 성장 기대감이 있는 부분은 긍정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최근 이슈가 하나 있는 것 알고 계시나요? 관심이 많고 혹시 비중이 크시다면 당연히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최근 에스케이씨 측은 아직 결정된 사, 사안이 아니라고 하고는 있지만 손자회사인 어디요? 손자회사인 에스케이 넥실리스. 에스케이 넥실리스가 말레이시아 쿠칭시의 동박 생산 공장을 지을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는데 그 위치가 일진머티리얼즈 공장 옆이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뭐가 우려되죠? 핵심 인력 유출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죠. 일진머티리얼즈도 작은 기업이 아니지만 에스케이씨 대기업이 오면 국내 인력, 또 현지 인력 유출될 가능성 우려를 안 할 수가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특별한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는 한 지금 말씀드린 이슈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더라도 상승은 다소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월봉을 보시면 제가 미리 이렇게 체크해 놨지만 오만 원 이처럼 오만 원 이상에서는요, 이게 월봉이에요. 오만 원 이상에서는 수도 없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임을 보건대 일단 오만 원에 강하게 반등이 나온다면 오만 원에 강하게 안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지금 보시면 뭐 백이십일 선, 이백일 선, 이백사십일 선을 우상향 중인데 이십일 선 하락 중이고요. 또 최근 어떻죠? 추세에 있어서 중요한 하늘색 육십일 선조차 구월 중순 이후에 우하향으로 꺾였어요.
지금 보시면 유월 초중순에 한 삼 개월여 만에 육십 일선 이렇게 돌아섰는데 이제는 또 한 삼 개월여 만에 꺾였어요. 단기 급등이 나오지 않으면 이 육십 일선은 또 좀 하락할 가능성이 높죠. 이게 뭐 한 일, 이 주 만에 우상향으로 전환된다? 그럴 가능성은 쉽지 않습니다. 기술적으로 봐도. 이게 한번 꺾이면. 그래서 그 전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오만 원에 일단 강하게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그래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안정을 찾기까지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슈 관련된 뉴스는 계속해서 팔로우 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섯 번째 기업은 에프에스티입니다. 지난 이 분기에 워낙 큰 상승이 나와서 많은 분들 관심을 여전히 아직도 갖고 있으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국내 일 위 포토마스크 오염방지 부품인 pellicle 생산 업체죠. 극자외선 이유브이용 pellicle 개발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가운데 실적도 개선되고 있는 점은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단순 개발 기대감만 있고요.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았으면 주가는 최근 그래도 강하게 지켜지고 있는 이만 원이, 이만 원이 깨지지 않았을까. 근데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어요. 그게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요. 삼성전자의 시안, 평택의 신규 라인과 중국 디스플레이 관련 투자 사이클에 따른 실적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처럼 오, 유월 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세게 오르고 한 삼 개월 정도 쉬고 있죠. 가격 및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가운데서도 시가총액 사천억 원 수준. 최근 이만 원 지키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그 이만 원 시가총액 한 사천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시가총액 사천억 원 수준은 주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잘 지켜내고 있는 점도 눈에 들어옵니다. 아직 죽지 않은 게 보이는 것 같아요. 흐름상을 보더라도. 비중만 크지 않다면 극자외선용 pellicle 개발에 따른 성장성을 감안해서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네, 구월 뭐 이십일 이후에는 지난 여기 거래량 아래 보시면 한 오월, 유월 달 팔았던 기관이 이제 구월 이십일 이후에 한 삼 개월 만에 들어오는 거네, 그쵸? 이렇게 매수로 돌아선 것을 봤을 때는 보다 예, 이만 원 초반 네, 하방 경직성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가져볼 수 있겠고요. 기술적으로는 하늘색 육십일 선이 내려오고 있고, 그쵸? 또 에메랄드색 백이십일 선은 우상향 중에 있고 주가는 센터에 있습니다. 이, 이 말은 뭐냐면요, 여러 이평선들이 점점 이렇게 모여져 가고 있어요. 한 이만 이, 삼천 원으로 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모여져 가고 있는 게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얼추 계산해 보면 한 시월 말 전후에는 이동평균선이 어느 정도 더 수렴해 있을 거고, 그럼 기술적으로 변곡점을 맞이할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는 점도 참고해 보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분기 실적이 좀 더 기대감이 크다면 기관이 꾸준히 매수를 더 해갈 것이고, 아니라면 또 뭐 관망 보일 수도 있겠고. 그래서 진검승부는 여러 이평선들이 조금 더 수렴해가는, 빠르면 시월 중순, 기본적으로는 시월 말 전후, 그래서 삼 분기 실적 기대감과 뭔가 좀 이렇게 결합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섯 개의 기업에 대한 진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순조롭게 흘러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전체 알림 받기로 해놓으시면 신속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